네, 안녕하세요. 안산중고차 오토포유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비대면으로 올뉴카니발 구입 진행한 후기 영상입니다. 비대면 계약을 진행해도 출고 전 당연히 오토포유의 출고 점검 내용에 따라 차량 점검 및 소모품 교환해 드리고 그 과정은 카톡으로 고객님께 공유해 드리게 됩니다. 자, 오토포유의 출고 점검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운전은 기본으로 진행하고요. 차량 하체 점검 진행합니다. 엔진 오일과 에어컨 필터 무료 교환해 드리고 있고요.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워셔액 점검 후 보충해 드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점검하고 프레, 패드 상태 점검하고 타이어 공기압도 조정해 드리고요. 조명 상태 점검합니다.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하고요. 자체 보유한 차량 진단기로 고장코드 유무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매입 시에 시운전했지만 출고 시 다시 한번 시운전으로 주행 성능 확인하게 됩니다. 자, 카센터 입구에서 워셔액 보충하고요. 에어필터 당연히 교체합니다. 냉각수 상태, 브레이크 상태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보충해드리고요. 하부 상태는 리프트 띄워서 누유나 부식, 누유, 뭐 각종 부싱 등 링크, 등속 조인트 상태들 확인하게 됩니다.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이상 확인됩니다. 브레이크 패드 점검하고요. 타이어 공기압도 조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엔진오일 제거하고요. 오일 필터 교체하고 있습니다. 차량 내려서 이제는 새 엔진오일 정량 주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 건강을 위해서 에어컨 필터까지 교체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전조등부터 뒤에 번호판등까지 점등 상태 점검하고요. 에어컨 여름이라 상태 점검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무료 업데이트 진행했고요. 자체 보유 중인 차량 진단기로 고장코드 유무 확인합니다. 자, 블랙박스도 확인하고요. 스마트키 배터리 상태 확인하고요. 출발 전 주의합니다. 탁송 처리하지 않고 직접 고객님 댁엔 화곡동 도착해서 차량 인도해 드리면서 간단히 차량 설명 드렸습니다. 네, 인증샷 남기고 이전 후 이전비 잔액 전액 환급해 드렸습니다. 오토포유를 믿고 비대면으로 계약해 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기본을 지키는 중고차 딜러 오토포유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